안녕하세요. 오늘은 맛있는 약고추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를 썰어 보겠습니다. 먼저 양파는 반만 사용하겠습니다. 다질 거니까 이렇게 천천히 이게 칼집을 넣어서 다지시면 되겠어요. 요즘에는 다지는 기계도 많고 하니까 그걸로 하셔도 됩니다. 표고버섯 2개 이대로 썰면 너무 두꺼우니까 이렇게 약간 포를 뜨다시피 해서 쓰시면 알파칸이 잘 썰립니다. 약고추장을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유를 조금 두르고 프라이팬을 먼저 달군 다음에 고기를 넣어서 볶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볶을 때 처음에 센 불에서 볶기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후춧가루 넣으시고 고기에다가 설탕을 한 스푼 넣어서 고기 연하게 해서 볶겠습니다. 고기가 50% 정도 익으면 야채를 넣어서 같이 볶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불은 그냥 센 불에서 계속 볶고 있습니다. 맛술 2스푼, 굴소스 1스푼. 이제 고기가 다 익고 야채가 다 익었습니다. 이때 고추장은 숟가락으로 10스푼을 했습니다. 고기가 집에 양지살이 있어서 양지살로 했는데요. 고기는 어느 부위든 상관이 없습니다. 돼지고기를 해도 되고 소고기가 집에 있는 걸로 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부위를 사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늘 한 스푼 넣겠습니다. 이렇게 약고추장을 만들어 놓고 드시면 반찬 하기 귀찮고 할 때 밥을 비벼서 김에 싸서 드셔도 아주 충분한 한 끼 식사가 되겠죠. 이렇게 볶아서 2주 정도 냉장고에 넣어놓고 드세요. 고추장 넣고 2분 3분 정도 볶았을 때 불을 조금 줄여서 하시고 튀일 수 있으니까 홈이 좀 깊은 걸로 하시기 바래요.
이제 다 볶아졌습니다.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약고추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가지 반찬이 없어도 이거 하나면 맛있는 한 끼를 드실 수 있어요. 그럼 저는 다음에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